안녕하세요. 오늘은 읽기 이 번, 사 번 문제를 하겠습니다. 오늘 문법은 사 번 닮은 적이 없다. 동사 은, 이은 적이 있다, 없다. 과거의 경험을 나타내요. 받침이 있어요, 없어요? 조금 달라요. 받침이 있으면 은 적이 있다, 없다. 먹다 받침 있어요? 먹은 적이 있다, 없다. 받침이 없어요? 니은 적이 있다, 없다. 가다 받침 없어요? 간 적이 있다, 없다. 리을 받침도 이 문법을 사용해요. 살다, 산 적이 있다, 없다. 리을 탈락이에요. 저는 한국 음식을 먹은 적이 있어요. 효안 씨는 아직 해외에 나간 적이 없어요. 우메 씨는 한국에서 산 적이 있어요. 오늘 문법의 주의사항입니다. 동사 은, 이은 적이 있다, 없다. 이 문법은 과거의 경험을 나타내요. 그래서 자주 반복하거나 일상적인 일에는 사용하지 않아요. 오늘 물을 마신 적이 있어요. 아니에요. 자주 반복하는 일이죠. 화장실에 가본 적이 있어요. 일상적인 일에는 사용할 수 없어요. 오늘 물을 마셨어요. 화장실에 갔어요. 이렇게 사용해요. 연습 일 번부터 삼 번입니다. 우선 영상을 멈추고 여러분이 먼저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같이 해볼까요? 일 번, 한국에서 스키를 탄 적이 있어요? 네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있어요가 나와야 돼요. 네, 탄 적이 있어요. 이 번, 숭미 씨 미국에 가본 적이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니까 없어요가 나와야 돼요. 아니요. 아직 가본 적이 없어요. 삼 번, 서청, 케이팝 콘서트에 가본 적이 있어요? 네. 네니까 있어요. 네, 가본 적이 있어요. 이 번 문제를 한번 볼까요? 동생이 점점 아버지를 괄호. 점점은 어떤 뜻이에요? 점점 좋아져요, 나빠져요. 변화를 나타내요. 그래서 변화를 나타내는 문법은 어떤 거예요? 은적이 있다. 오늘 문법은 경험이죠. 아니에요. 아보다, 추측 아니에요. 기도하다, 그런 적도 있다. 그럼 일 번하고 이 번에서 찾아볼까요? 아어 간다는 뭐예요? 변화죠. 그래서 답은 일 번이에요. 기도한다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답은 몇 번이에요? 닮아간다. 동생이 점점 아버지를 닮아간다. 다음 수업은 읽기 삼 번입니다.
이번 문제는 모두 네 개의 문법이 있습니다. 오늘 동사 은, 니은 적이 있다 없다 경험의 문법을 했고 일 번은 변화의 문법, 이 번은 그런 적도 있다, 삼 번은 추측의 문법이에요. 그래서 앞에 요 세 개의 문법은 우리 채널 ksejong 우리쌤에 있습니다. 확인하세요. 오늘 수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려요. 우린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